아, 네. 여보세요?
아, 예, 기자님, 저기 강동구 선관위인데요.
아, 예, 예, 예.
아, 아까 말씀하신 거 저희는 뭐 이번에 대주수랑 다 맞았기 때문에 따로 뭐 명부를 개봉할 일이 없었어요.
아, 예, 예, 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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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<laughs>
아, 그래, 아니, 그래, 그런데 그, 맞는 건 맞는데, 그 선거인 명부가 그 개표장에서 이제 어떤 그 역할을 하는지, 예.
예, 예. 예, 예. 역할이라는 표현이 좀 그런데 저희는 뭐 <laughs>
아, <laughs> 역할, 활용, 아니면 예를 들어서 이게 원만하게 진행된 경우는 뭐 좋죠.
예, 예.
굉장히 그 좋은 거고. 근데 하다가 보면 이제 투표용지 그 교부수보다 투표지수가 많은 경우, 그다음에 적은 경우가 생기는데 그런 거 이제 편람회 같은, 편람 아시지 않습니까? 공직선거.
그 편람 내용은 제가 답변할 건 아닌 것 같고요. 예, 이거는 중앙회나 시도에 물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.
아, 예. 예, 거기 보면 이제 그런 게 있는데, 예, 거기에도, 그래서 이게 그 선거인 명부라는 것이 우리가 선거하기 전에도 명부 확장을 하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래야 이제 우리가 선거 준비를 하잖아요. 그 이제 선거
아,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안 일어난 거에 대해서 제가 <laughs> 답변 드린 그렇고요.
예.
그 자세한 사항은 시나 중앙에 문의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선생님.
아, 예, 예. 아, <laughs> 예, 그래요.
<laughs> 예.
그래, 아니, 그래도 이 선거인 명부에 대해서는 이제 혹시 그 우리가 중요하다.
예. 야, 중요하죠.
우리 아마, 예, 예.
맞습니다. 예, 예.
그 이게 시작과 종착점이 아닌가. 예, 그죠?
예, 맞습니다. 예, 예.
예. 그래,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예.
예, 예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예.
예, 예.